붉은 군단이 공격했을 때 우린 모든 걸 잃을 뻔했다. 우리가 살아난 건 기적 덕분이었다. 여행자의 각성. 여기서 우리는 새로 시작한다. 지도는 비어있고 규칙은 사라졌다. 아는 것은 과거의 우리를 넘어서야 한다는 사실뿐. 우주의 이 좁은 구성만이 영원히 우리의 공간이며 우주는 시기의 눈길로 우리를 지켜본다. 우리는 우주 멀리에서 온 위협과 싸울 수 있음을 증명했다. 그러나 지금은 여행자의 빛에 이끌려 무언가가 우리 발밑에서 꿈틀대고 있다. 우리의 전쟁은 이제 시작이다.
불길하게 생긴 바위에 사람 죽이는 로봇에 위험에 빠진 사람들에 이제 피곤하지 않아요?
피로는 우리 목적에 방해가 될 뿐이야. 불평도.
에이, 아직 불평은 안 했는데요. 어! 아, 이제 불평할래요.
집중해, 사기라.
하늘을 보세요, 덩치씨.
라파스!
또 도움이 필요해요?
고맙지만 괜찮아.
어때요? 오시리스? 뭐, 뭘 본 거죠? 기다려요. 어, 어라. 제게. 가요! 왼쪽이요. 두 시 방향. 중거리요? 고맙긴요.
있잖아요. 현실 어디로든 갈 수 있는데 하필이면 다들 우리한테 총을 쏘는 것만 매번 고르시네요.
여기 있을 순 없어. 백스가 성공하면 모든 게 끝장이야. 사기라, 놈이 내 빛을 봤어. 가야 돼.
혼자는 안 가요. 제가 없으면 못 돌아오잖아요.
백스를 박지 못하면 어차피 돌아올 것도 없어. 우리 모두에게 최선이.
꿈도 꾸지. 오시리스!
수호자, 와줘서 고맙네. 수성에서 이 일이 있었네. 그 행성의 잔해에 남아있는 이교도에게서 이상한 보고가 들어왔어. 평소라면 그런 음모 이론은 무시하겠지만 은신자 하나가 이걸 가져왔지. 보게.
죽은 고스트인가요?
죽지 않았어. 이름은 사기라지. 나와는 오래전부터 아는 사이야. 그 수호자인 오시리스도.
그 오시리스요? 역대 최강의 수호자라는? 여섯 전선의 영웅 자발라전의 자발라?
그렇게 부르면 자발라가 싫어할 걸세. 수호자는 대부분 그 이름을 입에 올리지도 않지. 도시에서 추방당한 유일한 선봉대 사령관이오. 내겐 진정한 워록의 의미를 알려준 분이었지. 사기라는 수성에 있었네. 동시에 수성의 백스 활동이 기하급수적으로 증가했지.
오시리스가 개입했을지도 모른다는 거군요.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야겠네. 선봉대가 그분을 잊고 싶어 한다 해도. 빛을 잃었을 때 내겐 아무것도 없었네. 난 그저 껍데기였지. 그때 그대가 이오로 와서 내 길을 찾도록 도와주었네. 난 다시 그 친구가 필요하네.
사기라와 함께 수성으로 가게. 이제 얼마 안 남은 오시리스 신도들이 사기라의 존재가 무엇을 의미하는지 알지도 모르네. 지금으로선 비밀로 해두세. 그댈 밖으로 던져버리고 싶진 않으니까.
아, 농담이죠? 그렇죠?
그래, 농담이야.